안녕하세요. 포도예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하고 약속했던 밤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여행을 많이 다니느라고 여러분하고 약속한 게 많이 늦어졌어요. 그래도 약속 지켰으니까 삐지지 말기. 제가 오늘은 밤묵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 밤묵 하면은 생소한 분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먹어본 묵 중에는 밤묵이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도토리묵도 약간 쌉싸름한데 요거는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일단은 밤묵에 내용물을 이렇게 하얀 가루처럼 생겼어요. 우리 밤묵을 드셔보신 분도 있을 텐데 못 드셔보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여기 달러로는 2불 99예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3,000원 좀 넘고 4,000원 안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 한 봉지에 하면은 가족이 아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하고 내일은 요거를 이용해서 다른 묵하고 다 이렇게 한꺼번에 해서 묵밥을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묵밥 하면 여름철에 다이어트 음식 너무 좋죠. 너무 시원하고 아마 더위가 싹 날아가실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소개해드리는 밤묵 한번 해서 잡숴보세요. 오늘은 밤묵을 하는데 요렇게 다 냄비에다 부어요. 붓는데 보통 요거 하나 분량이면은 요렇게 500ml 물 2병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넣으시면은 맞을 거예요. 나는 좀 더 되직한 걸 원한다면 조금 덜 넣으시고, 나는 묽은 걸 원하신다면 좀 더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렇게 오일이 들어가고요. 오일은 무슨 오일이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소금도 한 티스푼 넣으시면 돼요. 일단 한번 넣어볼까요? 일단 요렇게 넣고요. 요거는 제가 먹던 거라서 조금 물을 좀 적게 부어야 돼요. 여러분들 다른 탕수육 하시거나 기타 짜장면 하실 때에 이렇게 전분가루 넣으시잖아요. 근데 그 전분가루 넣으실 때 요거 대신 넣으시면은요 훨씬 맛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요거를 한국 분들은 아직 안 드셔보셨을 거예요, 많이. 그러니까 한번 써서 옆집에도 나눠주시고 자랑도 해보시고 또 묵밥해서 지인들 초대해서 여러분들의 솜씨를 한번 발휘해보세요. 정말 맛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그릇에 담으시고요. 물을 요렇게 붓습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요. 이게 한 병 부었는데 요 정도 되고요. 제가 이걸 두 병을 붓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제가 먹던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한 병 반 정도, 한 병 반 정도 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 소금 넣고요. 소금 한 티스푼 넣고요. 그리고 오일을 좀 넣습니다. 묵 쓸 때 오일을 좀 넣으면은요, 좀 단단해지고 더 맛있어요.
이렇게 넣고요. 이제 불을 켜고요. 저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요런 걸로 저으시면 돼요. 이렇게 젓고 이렇게 저으면은 처음에는 바닥에 가라앉아서 뻑뻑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저으시고요. 이게 끓기 시작하면은 더 뻑뻑해져요. 그러니까 불을 떠나지 마시고 계속 저으셔야 돼요. 그리고 요게 원래 묵은 끓기 시작하면 퍽퍽 올라오잖아요. 올라올 때 그냥 불 끄지 마시고 좀 더 저어서 요렇게 좀 더 끓여 주셔야 돼요. 이렇게 몇 번 저으니까 지금 다 녹았거든요. 다 녹았는데 이걸 이제 잘 끓여서 뻑뻑 올라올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끓이면은요, 요런 이렇게 투명한 사각 그릇에다가 옮겨서 한번 부어서 식혀보세요. 식혀서 잘라서 내일은 제가 묵밥을 하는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건 한 컵 반, 물 한 컵 반 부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드시고 나는 더 뻑뻑한 걸 원하신다, 더 쫄깃한 걸 원하신다 그러면 더 조금 부으셔도 돼요. 다른 묵 쓰는 거랑 비슷해요. 비슷한데 더 쉬워요. 왜냐면은 다른 묵, 도토리 묵 같은 경우에는 한참 저어야 되잖아요. 많이 저어야 되잖아요. 끓은 다음에. 이거는 그렇게 끓은 다음에 많이 저을 필요는 없고 이게 투명색이 될 때까지만 저으시면 돼요. 아직은 하얀색이잖아요. 이게 이제 끓으면은 폭폭폭 올라오면서 투명색이 이렇게 변화지거든요. 근데 그 투명색이 전부 다가 될 때까지 이렇게 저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 투명, 그거를 다 그대로 해가지고 요 그릇에 담으면 됩니다. 그리고 썰어서 그냥 잡수시면 되는데, 그냥 우리 간장 소스 같은 거에서 잡수셔도 되고, 그 왜 김 있잖아요. 우리 잘 구워놓은 김, 조미해 놓은 김, 그거 이렇게 막 부셔가지고 그거랑 이렇게 묻혀 드셔도 맛있어요. 그거 할 때는 요거를 그냥 사각사각 이렇게 네모나게 깍두기 썰듯이 하듯이 그렇게 썰어서 묻혀 놓으면 더 맛있겠죠. 애들도요 막 집어 먹고요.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배탈도 안 나고 여름철에 다이어트 되고 너무 좋습니다. 제가 말하면서 맛있어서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요. 제가 이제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내일은 제가 묵밥을 만들어서 보여드릴 텐데, 그거는 내일 올릴지 모레 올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오랫동안 주부 생활하면서 또 미국에서 살면서 나름 노하우 있는 것들 여러분들한테 같이 나누려고 해요. 그러니까 많이 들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